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청춘 마이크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For Now q u 입니다 저희는 오늘 재즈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재즈의 박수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2번이랑 4번에만 치시면 돼요. 생각보다 쉽지만 쉽지 않으실 거예요. 본능적으로 1번, 3번에 치고 싶어지거든요 일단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원, 투, 쓰리, 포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어, 네, 지금은 잘 되시죠? <laughs> 중간에 저희가 노래하다가 박수는 편안하게 치셔도 되고요 저희 첫 번째 곡은 스윙이라는 장르를 들려드릴 건데 춤곡이에요 흥이 나서 춤을 추고 싶으신 분들은 춤을 추셔도 됩니다 Bye Bye Blackbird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a sweet sigh she 어, 이 곡의 가사는요 여기 블랙벌드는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뜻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시기가 아무래도 시기인지라 조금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이것 또한 언젠가는 사라질 거고 그래서 블랙벌드 바이바이 라는 가사로 곡을 마치는 희망적인 곡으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들어가기 전에 밴드 멤버 소개 잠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보시다시피 네 명이라서 For Now Quartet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For Now, 지금을 위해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For Now Quartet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뉴욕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한국에 와서도 이렇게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20년대부터 1960년대에 어, 재즈가 가장 성행했던 그때 시기까지의 노래들을 가져와서 저희 스타일로 편곡해서 연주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즈 특성상 즉흥성이 굉장히 강조가 많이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 연주해드리는 이 곡들은 어, 물론 편곡도 저희가 직접 해서 하지만 어, 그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한 80%에서 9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즉흥적으로 90% 정도를 지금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느끼는 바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피아노의 임정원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베이스의 정일영님, 그리고 드럼의 피오트르 파블락님, 그리고 저는 보컬의 서민진입니다. 저희 두 번째 곡은 더 이상의 슬픔은 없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어 브라질의 아름다운 보사노바 곡이죠. 약간 더 삼바에 가까운 스타일로 들려드릴 건데요. 포르투갈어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셰가지 <목소리> 사우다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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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id Que não sai de mim, não sai de mim, não sai Mas se ela volta, se ela volta Que coisa linda, que coisa louca Pois já menos beijinhos só não dá no mar Do que os beijinhos que darem na sua boca Jesus Abraços ao Jesus, milhões de abraços ao meu assim colada assim, calada assim Abraços e beijinhos De carinho Sem que fim E por que vá com seu negócio de você vive sem Colada assim, calada assim, abraços e peixinhas, sem é carinha, sem tevinha. Que eu vou acabar com esse negócio de você. 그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네 오셨네요. 댁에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그리고 여기 와 계신 분들도 저희가 오늘 굉장히 어, 다양한 재즈 스타일의 곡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아까 들려드렸던 곡은 스윙, 두 번째는 보사노바 들려드렸고요. 세 번째 곡은 저희 왈츠 스윙 곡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곡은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는 영화 뮤지컬에 나왔던 곡중에 하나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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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만 생각하면 나는 슬프지 않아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곡입니다 My Favorite Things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two, three. Strings. These are a the few of my favorite things Cream-colored ponies and crisp apple strudels Dough bells and sleigh and schnitzel with noodles Wild geese fly with the moon on their wings These are a the few of my favorite things Girls in the a sweat blows, satin slashes, snowflakes that say on my nose and eyelashes. Silver white winters and melt into springs. He's out of Strudels, dog bells and sleigh bells, and schnitzel in noodles. while geese that fly with the moon on their wings. These are a few of my favorite things. Girls in white dresses with blue satin sashes. Snowflakes that stay on my nose and eyelashes. Silver white winters that melt into springs. These are a few. 감사합니다. 마이 페이보릿 땡스 들려드렸고요. 저희 오늘의 마지막 곡 들려드릴 차례가 되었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어, 조금 아쉬우시죠? 내년에도 또 청춘 마이크 이렇게 어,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 이렇게 좋은 산 속에 정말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주변 한번 둘러보시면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는데 어, 여기 지금 화원 자연 어, 휴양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되시는 분은 이렇게 어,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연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촬영팀, 음향팀 함께해 주고 계시는 인디 공호산 분들께서 어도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폴로나우커라테시고요. 저희가 이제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도움이 조금 필요합니다. 되게 계시는 분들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짧은, 어, 되게 간단한 뚜 왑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걸 저희와 함께 노래해 주시면 돼요. 뚜 왑, 뚜 왑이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 한번 피아노로 들어볼까요? 어떤지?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셋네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네뚜랑 원만 있고 음도 하나밖에 없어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셋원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셋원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두왁 네. 그런데 이렇게 천천히 안 해요. 이거 두배 정도 빠르게 하거든요. 해 볼게요. 1 2 3 4. One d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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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up. 네. 안 되면 또 어때요? 그냥 자연스럽게 두왑 두왑으로 up, 가도록 하겠습니다. It don't mean a thing 이라는 곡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3 4. It Don't mean a thing if it ain't on the swing. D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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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a. It don't mean a thing. All you gotta do is swing. Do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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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ap. It makes no difference if it's sweet or hot. Just give that rhythm everything you got. It don't mean a thing if you ain't on the swing. Do do up.

Wenger, kita pergi ya? Ah, Yo, Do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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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It don't mean a thing. All you gotta do is swing. Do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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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hat. It makes no difference if it's sweet or hot. Just give the rhythm everything you got. It don't mean a thing if you ain't got the swing. Do what, do what, do what, do what. Do what, do what, do what, do what. 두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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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t 감사합니다 저희는 what do w